송사 언니 오빠들과 지내는 시간들이 너무 즐거웠는데 졸업을 한다고 하니 너무 아쉽고 서운합니다. 하지만 더 높은 꿈을 향해 간다고 하니 언니 오빠들 졸업을 진심으로 많이 많이 축하해요. 우리 증산숲 유치원에서 언니 오빠들과 함께 지내던 시간들이 생각납니다. 놀이터에서 즐겁게 뛰어놀던 일, 신나는 운동회, 저녁 때 맛있게 먹던 즐거운 점심시간, 숲에서 신나게 놀았던 일 모두 다 잊지 못할 거예요. 항상 우리들을 친동생처럼 사랑해주고 돌봐주었던 언니 오빠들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 우리들도 언니 오빠들을 본받아 동생도 잘 돌봐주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형님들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초등학교에 가더라도 저희들과 증산숲 유치원을 잊지 마시고 자주 놀러오세요. 이제 유치원을 졸업하고 초등학교에 가서도 열심히 공부하고 지혜로운 언니 오빠가 되세요. 언니 오빠들 안녕히 가세요. 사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일 증산숲 유치원 재원생 대표 맑은 향기반 여하민, 들꽃 향기반 김나연.
네, 큰 박수.